안녕하세요. 국민셀카 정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볼보 XC90 T6 인스크립션 등급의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 차의 연식은 2019년 7월에 출고됐고 2019년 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31,000km 정도 운행하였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렌터 이력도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된 신차급 차량입니다. 저랑 같이 차량 한번 보시죠. 전면부를 보시면은 범퍼, 본넷, 휀다까지 큰 기스나 데미지 손상된 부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라이트도 지금 백화현상이나 지금 깨진 곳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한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장기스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도어, 휀다까지 지금 옆 라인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썬팅도 지금 찢어짐이나 뜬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입니다. 뒷타이어는 조금 더 남아 있는데요. 지금 한 60% 정도 남아 있고 휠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워 트렁크 지금 들어가 있고요. 7인승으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은 지금 접혀져 있는 상태고 나중에 필요에 의하시면은 시트만 펴서 같이 운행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7인승인데 7분이 다 안 타신다 하시면 접어두고 이제 좀 공간성을 활용하셔가지고 짐을 실으실 때나 그러실 때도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후면부에 후방 감지기 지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여기 보시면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도 지금 마찬가지로 휠 굉장히 깔끔하고요. 뒷 휀다, 도어까지, 앞 휀다까지 전반적으로 크게 손상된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부 한번 보시죠. 지금 뒷시트를 보시면은 지금 브라운 시트에 찢어지거나 늘어짐 없이 굉장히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지금 사이드 커튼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햇빛 차단이 완벽하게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지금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썬루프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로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내부 전반적인 분위기는 지금 천장은 블랙에 브라운 시트로 굉장히 조화롭고 지금 스마트 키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스티어링 핸들 열선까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지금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사항이 되게 많은데요. 지금 전자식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주차 보조 장치, park-in, 주차 공간에서 나오기, 전반적인 차 이제 안전 옵션이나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게끔 이제 여기 안에서 다 조절하시는 거고요. 심플한 디자인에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1,849km 정확하게 운행하였습니다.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나머지 조절 버튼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까지 지금 장착되어 있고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신 볼보 XC90의 차량 가격은 8,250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네, 사륜 모델이고 되게 겨울철이나 이제 그럴 때 좀 안정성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저희 국민셀카에서는 신용등급이 낮으신 분, 연체 이력 있으신 분, 개인 회생 중이신 분, 주부, 무직자분들까지도 최저금리 4.6%부터 최장 60개월까지 전액 할부 가능하며, 추가적으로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최대의 금액을 최저이율로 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저희 국민셀카에서는 대차권, 매입권도 따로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